이십이 번입니다. 정육면체에서 마주보는 면에 적힌 두 수가 서로 역수라고 합니다. 자, 보이지 않는 세 면에 적힌 수의 합을 구해보세요 하고 있네요. 지금 제가 보고 있는, 어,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그 면에 적힌 수들을 한번 나열해 보시면 오분의 삼, 그리고 마이너스 일과 오분의 일, 그리고 영 점 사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숫자들을 모두 다 역수 취해주도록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에 있는 숫자는 삼, 오분의 삼이기 때문에 그냥 삼분의 오로 바로 구해주실 수 있고요. 자, 두 번째 이 숫자는 정리를 좀 해주시면 마이너스 얼마입니까? 음, 오분의 육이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역수 취해주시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영 점 사라는 숫자는 십분의 사, 다시 말해서 오분의 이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역수 취해주시면 이분의 오가 될 겁니다. 자, 따라서 이 세 개의 숫자를 다 더해주시면 삼분의 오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오이므로 지금 분모가, 분모가 다 다르지만 분자는 다 똑같죠. 그쵸? 자, 그래서 분모를 통일을 해야 하는데 분모를 육으로 만들어주시면 육분의 분모에 지금 이를 곱했기 때문에 십 빼기 육분의 오 더하기 육분의 십오가 돼서 여기는 육분의 얼마가 되는 거죠? 음, 이십. 따라서 삼분의 십이 정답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답은 삼분의 십이 됩니다.